저 이거 철블럭이네요?
아, 내 거 주차장도 따로 만들까?
철블럭 있구나.
아, 주차장도 없으십니까? 전 제 개인 주차장 있는데 한번 보고 오세요.
아, 근데 집 앞에 주차장 있어야 되는데 없어.
이분들 블럭 안 가리키시네.
저기 다 경찰서 그 뒷문 쪽이라 애들이 막 다 말 세배갈 수 있는 데야. 여기서 애새끼들이 막 자꾸 세배가서 별풍선 쭈니 거야. 뭐였지? 그 흑말. 흑말도 사라지고. 이런 개새끼들 세배간다고.
근데 말을 훔쳐봤자 타지도 못하는데 왜 훔쳐가지?
죽이는 거지.
갖다가 죽이는 거죠.
아, 지금 제가 이 구역으로 갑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쁘게 잘 지어진 것 같나요? 시법씨? 대기실 괜찮아요?
네? 몰라요.
자, 갑니다. 말이 혼자 끈 풀고 도망갈 때도 있어? 에이, 말도 안 돼. 제가 제삼 보급 제이 구역의 사업 시스템 두 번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씨발, 왜 이렇게 전화가 와. 죽여버릴게, 잠깐만요.
시법씨, 입구가 어디지? 시법 입구 어디다 만들어놨지? 와! 오, <gasps> 존나 먼데? 여기까지 뛰어가는데 음식 다 달겠다.
하, 족같이 힘드네요. 아, 그래, 너 일했으니까 고기는 내가 줄게.
여기가 어디, 어디야? 아, 여기가 사, 아, 여기 사기네, 사기. 시법시 기둥에다 하는 거 말고는 여기 끝에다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네?
이쪽에다가 입구를, 베이스 입구를, 밑에를.
뭘요? 전 모르겠는데요.
이거 네가 한 거 아니야?
아, 그거 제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뒤에.
하, 딱 원래 태어날 때 거기쯤에서 태어나잖아요.
아, 근데 여기 사기랑 왠지 막 존나 싸울 것 같은데 좀 뒤쪽에다 해놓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쪽에. 한 삼 기 뒤에, 한 이쪽?
옮기려면은 또 이거 꺾어야 돼요.
아, 네.
하실래요? 그럼 제가 할게요.
아, 그냥 대충 이렇게 해보고 나중에 불편하면 다시 바꾸는 게, 아, 그때 또 귀찮아질 텐데.
네, 이거 퍼피 형이 다 트리거로 해줄 수 있대요. 저 이거 하나하나 다 바꾼 건데.
그리고 해줄 수 있어.
이렇게 갑시다. 어쩌겠어.
트리거로 할 거예요?
트리거는 뭐 어떻게
티피 그냥.
티피 자동으로 블루, 레드 이렇게 가지는 거.
어떻게 하실래요, 시법씨?
트리거로 합시다. 이거 존나 모양 안 사는데.
아, 그러면은 이거 다 없애야 돼요, 다시.
네, 없앴는데 몇 초, 몇 초 안 걸려요.
아니, 기, 있는 것만 하고, 뭐.
저 물, 물 좀, 물, 이거 계단 좀 해주세요, 잠깐.
잠시만요. 쌓고 올라가세요. 그리고 블럭 줘주세요.
그냥
이, 그 뭐냐, 다 거둘게요. 창고.
여기 안에 다 메꾸고,
창고들.
네, 하세요.
자, 이거 다 부십니다. 그러면.
네. 위에도 확실하게 계단 없애, 저 유리 없애주세요. 아, 그 유리랑 싹 다 없애주세요. 근데 밑에서, 아니, 아니야, 지하에서 트리거로 올라가는 걸로 딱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지프봐. 그, 그 지하는 어- 없애지 말고 바로 입구까지.
지하만 냅둬 그러면?
어, 지하는 냅둬. 그니까 저 블루 베이스로 가는 거 있잖아. 거기는 없애고 그냥 그 지하에 우리 막 보관함이랑 그런 거 있어야 되잖아. 맞지?
아, 지하만 냅두자.
어, 지하 살짝 냅둬.
와, 극혐이네 이거 진짜.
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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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거의 완벽했어. 됐어. 일단은 뭐 사업 거래권은 끝났고 지금 열세 시간 있으니까. 아, 말판 거 돈 다 날렸네. 씨. 어, 나 그거 이거 갑바 말고 시프비한테 그 산 거는 아니구나. 그때 다시 기부 그거 했구나. 한 이 일 정도만 써보자. 말 한번 여러분들 도방 한번 해보자. 좀 빠른 백마와 흑마가 뜨길 바라며. 아! 아이씨, 잘못 바꿨다.
오늘 해도 되겠는데? 사람 엄청 많이 돌아있는데 오늘?
네.
오늘 어, 새로운 사람 들어와서. 뭐 새로운 직업?
어, 아니 그냥 직업 초기야.
아, 그러니까 나 그냥 아예 차, 차라리 다음 주에 시작할 때 다 아예 싸그리 다 바꿔버리기. 이 구역 엔피씨도 넣고 그게 아예 싸그리 다 해버리기 그때. 됐다, 이거 하자. 아, 여기서 비전 있는 말이 한번 떠야 되는데. 제발.
아씨.
가자! 어?
야, 뭔가 레어템이 뜬 것 같은 기분인데? 아, 근데 백만은 아니야. 이게 백만 아니야. 점박이, 점, 살짝 점 있잖아. 이 백만 아니야. 이, 이게 백만가? 어? 오늘 복권 추천한대. 아, 나 이제 재산보급도 돈 내면은, 씨, 돈도 없을 텐데. 복권이나 하나 더 살까?
그건 한 지금 세금까지 걷어버리면 한 이십, 삼십 일 나올걸요? 삼십 일, 사십.
아, 존나 느려, 씨. 점프력도 극혐이야, 씨. 꺼져, 쌍년아. 핫!
어, 나 마이크 왜 이러지? 바람 소리가 나.
그래도 백마랑 흑마는 속도가 느리다 해도 뭔가 좀 그 레어템이잖아. 그런 거. 수집용. 야, 너희들이 피규어 모으는 그런 재미, 그런 느낌. 어, 됐다. 어? 어, 잠깐만. 뭔가 빠른 말이 탄생, 탄생한 것 같은데? 아, 아닌데. 아, 뭔가 빠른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 좀 느려, 좀 느려. 어, 평타, 평타, 평타. 네, 평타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가자! 뭐야? 왜 새끼 말이 나와? 핫! 어? 뭐야? 이것도 또 새끼 말 나왔네.
어, 얘 점박이 애들이 좀 은근히 말이 빠르더라고. 어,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네. 흰색이랑 점박이 했으니까 나중에 속도가 얼마나 빠른가는 체험을 해보면 될 것 같아. 저, 씨. 아, 이것도 이름 달아야 돼. 씨. 이름 하나 달자. 이름 뭘로 달지? 아, 별풍선 쭈니꼬야는 뭔가 좀 이제 질린데. 뚜뚜기는 버스춤. 극혐. 박아놓고 하나 더 만들자. 아, 이 새끼가 뭔가 좀 빨라 보이거든? 네, 딱 이렇게 해놓고 갑시다. 이제 오늘 총 좀 만들어야 돼, 여러분들. 총기를 만들어서 이제 라이센스도 팔고 해야 되니까 총기를 제작, 아, 철블럭 삽니다.
철 졸라 비쌀걸요? 방금 수정했는데.
그거 수정하면 나한테 줘야지. 내가 안 넣-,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거 그냥 수정했는데 지금 잘 나올걸요?
어?
바로 수정했어요.
원격으로 수정한 게 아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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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안에서 그거 서, 아, 인게임에 수정이 됩니까?
아, 리로드까지 했어요. 네, 인게임에서 했어요. 네. 아, 소금 팔게 해놔야겠다. 왜 근데 계속 블럭이 부서지지, 얘네들?
어, 전부 가져오세요. 그래서 지금 팔 일 있는 걸로 여러분들 최대한 한번 사봅시다.
아, 일단 지금 육 일이 있으니까 람보 탄창 하나 만들어야 되고, 스나 람보 탄창 왔네. 네, 나갑니다. 개당 얼마? 팔십칠 개? 이 존나 잘 나오나봐요, 니마.
누나 뭐 하나 걸려 돼?
개당 십 분.
이거 철블럭 팔십칠 개면 얼마 안 되잖아요.
너, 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개당 십오 분에 다 삽니다. 개당 십오 분에 다 삽니다. 십칠 분. 개당 십칠 분. 개당 이십오 분에 다 사. 아, 씨발려나!
아, 인플레 올라가나요?
아유, 좆같은 새끼 진짜.
이십일 분 낙차.
다 주세요. 갑니다. 일단 라쿠님부터. 라쿠님 주세요. 몇 개야? 팔십칠 개면은 여러분들 몇 분이죠? 이십 분이면? 아, 저 새끼 씨발년이 오늘 팔십칠 개 여러분들. 팔십칠 개 이십 분. 시간 저장 천팔백사십 분? 천칠백사십 분? 와, 일 일하고 다섯 시간이야? 개쩐다 진짜. 네, 삽니다. 오, 이 새끼 머리가 좀 튀어나갔네. 얼마, 몇 개죠? 아, 좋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씨법씨. 아, 역시 동업하시 사백이십 분. 네, 좋고요. 돈이 더 들어왔어. 돈이 더 많아.
아, 근데 딱 철 가격은 이십 분 해, 해야 될 것 같아. 사람들이 어 그래야지 이제 철을 많이 팔고 돈도 많이 받고 하니까. 아, 퍼핏이 이제 그 버그 안 되나요?
네? 무슨 버그요?
그 알바권 버그.
알바권 보고 지금 그 알바권 받아서 퀘스트 형식으로 바꾸라는 거 그렇게 하면 안 생길 거예요. 하루에 조금씩 하면. 갖고 나 트리거 지워버리잖아요. 아, 근데 우리 몇 명 죽었죠? 무덤 만들어야지.
아, 맞다. 주, 죽은 사람 있습니다. 추불량 한 명 죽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뚱이. 추불량은 일단 어 돈이 없고 너무 살기 힘들어서 자살했고, 뚱이는 의도치 않게 서바이벌 도중에 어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그 뭐였지, 배팅금으로 인해서 빚이 이 일이 생기자마자 자살하셨어요. 일단은 스나.
자살, 자살이 왜 이렇게 많죠?
아, 요즘 살기 힘든가 봐요. 복지가 지금 헐, 헐떡 시장님이 복지가 너무 안 좋아서 자살을 많이 해 지금.
오티는 사, 사형.
아, 오티는 사형당했습니다.
흰둥이 시간 초과로 죽었죠.
흰둥이는 시간 초과, 그리고 버그 악용 그거 넣어주세요.
그, 아니야, 아니야. 은혜 형이 죽였잖아.
음.
아, 을레가 죽였잖아요, 을레.
어, 근데 버그 악용도 써주세요. 여기 일단은 버그 악용이라는 꼬리표가 일단 달아야 돼.
아, 뚱이는 아이, 아이디가 뭐, 아, 그 아이디가 다들 뭡니까?
뚱이는 디디유엔 뭐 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아이디를 바꾼 사람이 있나?
지 아이디 한 달에 한 번씩 바꿀 수 있으니까 그거 악용하는 사람 많겠다.
아, 이거 아이디 바꾼 거 알아내야 돼.
스나 넣어놓고
알아낼 방법이 없어.
디디오엔지 언더바 이이라네요. 일단 스나 됐고, 자 지 삼십육 몇 개 좀 박아줘야 되겠다. 지 삼십육.
저 아이디 어떻게 외웠대?
가르쳐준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그 시프씨 옆에 그 창처럼 막 그런 것도 다 넣어주세요. 지 삼십육 두 개.
뭘, 뭘 넣어요?
아니 아니야, 그거 내가 이따 넣을게.
교주님 돌아가신 분이 인쇄소에서 알바하고 있는데요?
누가?
뭔 소리야?